은퇴 후 삶의 목적 찾기. 거울을 보며 이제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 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마도 수십 년간 경력을 쌓고 가족을 키우며 다른 사람들에 대한 책임을 다하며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은퇴라는 아름다운 인생의 새장에서 많은 분들을 밤잠 못 이루게 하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처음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은 혼자만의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목적에 대해 고민하는 그 마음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장하고 기여하며 앞으로의 시간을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 준비가 되었다는 아름다운 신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은퇴 후 새로운 목적을 발견하는 7가지 온화하고 실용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추상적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같은 수많은 분들의 삶을 변화시킨 실제 전략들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준비하시고 편안히 앉으셔서 은퇴가 단순히 휴식의 시간이 아니라 놀라운 목적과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발견해 보겠습니다. 봉사활동의 힘. 서울에 살고 계신 73세 전직 교사 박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박 선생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40년간 젊은 마음들을 가르쳐왔는데 갑자기 하루하루가 공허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 아침 동네 도서관에 들어가 간단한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날 박 선생님은 일주일에 3번 오전 시간을 도서관 이야기 코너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일에 보냅니다. 우리 꼬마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분 눈에 반짝이는 빛은 누구도 놓칠 수 없습니다. 그분은 단순히 책을 읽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배움에 대한 사랑, 온화한 지혜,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새로운 세대에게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봉사활동은 은퇴가 때로 앗아갈 수 있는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돌려줍니다. 우리가 중요한 존재라는 느낌, 우리의 존재가 변화를 만든다는 느낌 말입니다. 푸드뱅크에서 돕는 일이든, 지역 자선단체를 지원하는 일이든, 종교시설에서 손을 보태는 일이든, 봉사활동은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해줍니다. 봉사활동의 아름다운 점은 직장 생활 때처럼 경직된 스케줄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맞다고 느끼는 만큼의 시간을 낼 수 있습니다. 작게 시작하세요. 아마도 일주일에 1시간 정도부터, 그리고 어떤 느낌인지 보세요. 봉사를 통해 얼마나 많은 기쁨을 찾을 수 있는지 놀라실 것입니다. 지혜 나누기와 멘토링.
여러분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믿을 수 없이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수십 년간의 인생 경험, 전문 지식, 그리고 힘들게 얻은 지혜 말입니다. 여러분이 배운 것으로부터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이 있고 그 지혜를 나누는 것이 은퇴 생활에 깊은 의미를 줄 수 있습니다. 부산의 69세 은퇴한 엔지니어 김 씨를 생각해 보세요. 지역 기업인 모임을 통해 김 씨는 젊은 창업가들을 멘토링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3명의 다른 젊은 사업가들을 만나 기술적 지식뿐만 아니라 인내심, 성실함, 균형에 대한 인생 교훈을 나눕니다. 처음에는 제가 그들을 돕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김 씨가 최근에 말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느끼는 에너지와 목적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열정은 제가 왜 제 일을 사랑했는지를 상기시켜주고 그들이 성공하는 것을 보는 것은 제 손자들이 꿈을 이루는 것을 보는 것 같습니다. 멘토링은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전 직업에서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고 숙달한 기술을 가르칠 수도 있으며 단순히 이미 극복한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학교부터 커뮤니티 센터까지 많은 기관들이 항상 지혜롭고 경험 많은 멘토를 찾고 있습니다. 창의적 표현 발견하기. 은퇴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하나 있습니다. 드디어 직장의 요구로 인해 밀려났을지도 모르는 자신의 일부분을 탐구할 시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창의적 정신을 발견하거나 재발견할 기회입니다. 대구의 71세 은퇴한 회계사 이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40년간 이씨는 숫자, 스프레드시트, 재무 보고서와 함께 일했습니다. 그 일을 잘했지만 항상 무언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은퇴 6개월 후 약간 길을 잃은 기분으로 동네 미술용품점에 들어가 첫 수채화 세트를 샀습니다. 그냥 실험해보는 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이 씨는 웃으며 말합니다. 제가 예술적 재능이 있는지 전혀 몰랐거든요. 하지만 붓을 종이에 댔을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혀 몰랐던 제 자신의 일부분을 발견하는 것 같았어요. 이 씨는 이제 동네 카페에 자신의 그림을 전시하고 있고 커뮤니티 센터에서 수채화 클래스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술을 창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과 작품을 감상하는 다른 사람들 모두에게 기쁨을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창의적 표현이 전통적인 예술일 필요는 없습니다.
손자들을 위한 이야기 쓰기, 항상 배우고 싶었던 악기 배우기, 정원 가꾸기, 목공예 또는 요리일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호기심과 자신에 대한 친절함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전문가가 되려는 것이 아닙니다. 더 완전한 자신이 되려는 것입니다. 평생학습 받아들이기. 은퇴의 가장 흥미진진한 면 중 하나는 성적이나 경력 발전의 압박 없이 항상 궁금했던 것들을 배울 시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학습은 우리의 마음을 예리하게 하고 정신을 호기심으로 가득 채우며 우리 삶을 흥미롭게 만듭니다. 인천의 76세 은퇴한 우체국 직원 정 씨를 만나보세요. 정 씨는 젊었을 때 교육을 마치지 못한 것을 항상 후회했습니다. 가족에 대한 책임과 직장의 요구가 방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72세의 정 씨는 결코 늦지 않았다고 결심했습니다. 지역 대학의 실버 프로그램에 등록하고 역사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됐습니다. 정 씨는 인정합니다. 너무 늙었거나 너무 느리거나 어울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교수들이 놀랍도록 격려해 주었고 인생 경험이 실제로 저를 20세 때보다 더 나은 학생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정 씨는 최근 유럽사 수료증을 받았고 이제 3대륙에 걸친 친척들과 연결해주는 가족 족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학습에 대한 갈증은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온 가족에게 선물이 되었습니다. 은퇴 후 학습은 공식적이거나 비공식적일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원에서 수업을 듣거나 독서 모임에 참여하거나 지역 도서관의 강연에 참석하거나 단순히 여러분을 매혹시키는 주제들을 깊이 파고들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은 특히 노년층을 위해 설계된 수많은 온라인 강좌와 함께 학습을 그 어느 때보다 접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공동체 연결 구축하기. 때로는 은퇴가 고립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연결이 주로 직장을 통해 이루어졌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또한 직업적 의무보다는 공유된 관심사와 가치에 기반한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광주에 은퇴한 부부 최 씨와 한 씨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최 씨가 은행 지점장직에서 은퇴하고 한 씨가 간호사 경력을 마친 후 그들은 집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며 점차 주변 세상과의 접촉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지역 공동체 정원을 발견했습니다. 단순히 채소를 기르고 싶다는 바람으로 시작된 일이 풍부한 사회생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정원의 계절별 계획을 조정하고 원래 포트럭 저녁 식사를 조직하며 각계각층의 사람들과 진정한 우정을 형성했습니다. 공동체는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배웠어요. 한 씨가 설명합니다. 나타나고 기여하고 다른 사람들을 돌봄으로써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공동체 연결을 구축하는 것은 걷기 모임에 참여하거나 취미 클럽에 참여하거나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활동하거나 단순히 연례 동네 바비큐 파티를 조직하는 이웃이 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주도권을 잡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사람이 되세요. 타인과 자신 돌보기. 은퇴에서 목적은 종종 돌봄에서 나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자신을 돌보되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이것이 전업 간병인이 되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의미를 창조하는 데 있어 연민과 돌봄의 힘을 인식한다는 뜻입니다. 제주의 74세 호라비 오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내가 돌아가신 후 오씨는 길을 잃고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은 각자의 삶에 바빴고 그는 하루하루에서 의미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때 이웃이 자신의 노모가 가끔 장보기와 가벼운 집안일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오 씨는 도움을 제안했고 간단한 친절의 행위로 시작된 일이 훨씬 더 깊은 것으로 발전했습니다. 이제 그는 3명의 노인 이웃들을 다양한 일로 돕고 있으며 그들 모두 소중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오 씨가 자신을 더 잘 돌보는 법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김할머니의 장보기를 도울 때 저 자신을 위해서도 영양가 있는 음식을 사도록 확실히 해요. 오 씨가 설명합니다. 박할아버지의 일일 산책을 격려할 때는 함께 나갑니다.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것이 저도 돌봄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은퇴에서 자기 돌봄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필수적인 것입니다. 신체 건강을 유지하고 정신적 웰빙을 기르며 감정적 필요를 존중할 때 다른 사람들을 위해 존재할 수 있는 더 나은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이것은 부드러운 운동 루틴을 만들거나 마음 챙김을 실천하거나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거나 단순히 충분한 휴식을 취하도록 보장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 유산 만들기. 은퇴를 거쳐가면서 많은 분들이 유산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반드시 돈이나 물질적 소유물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끼친 영향과 전하고 싶은 지혜의 관점에서 말입니다. 전주의 78세 은퇴한 재봉사 장씨를 생각해보세요. 장씨는 어머니와 할머니로부터 배운 많은 전통 기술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날의 젊은 사람들은 종종 옷을 수선하는 방법도 모르고 아름다운 수제품을 만드는 것은 더욱 모릅니다. 장 씨는 자신의 지식을 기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족 요리법과 재봉 기술을 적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기술들을 손녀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이 퍼지면서 곧 장 씨는 젊은 여성들의 작은 그룹에게 전통 바느질의 예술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단순히 바느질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에요. 장 씨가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인내심, 세심함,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아름다운 것을 만드는 만족감을 가르치고 있어요. 저보다 앞서온 여성들로부터 배운 가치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유산이 거창하거나 공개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특별한 날에 열어볼 손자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쓰거나 가족사에 대한 이야기를 녹음하거나 숙달한 기술을 누군가에게 가르치는 것처럼 간단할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 지혜를 보존하고 나눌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의 끝에 다다르면서 중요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퇴에서 목적을 찾는 것은 즉시 모든 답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가능성에 열려 있고 새로운 방향을 탐색하면서 자신에게 온화하며 의미 있다고 느끼는 것을 향한 작고 일관된 걸음을 내디딜 때 목적이 종종 점진적으로 드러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한 방법 중 하나에서 목적을 찾을 수도 있고 완전히 다른 여러분만의 독특한 길에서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호기심을 유지하고 연결을 유지하며 이 인생의 장이 담고 있는 아름다운 가능성들에 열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은퇴 시절은 전체 인생에서 가장 보람찬 시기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선택할 자유, 수십 년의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 그리고 주변 세상에 진정한 변화를 만들 기회를 가지고 계십니다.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아이디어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와 닿았나요? 이미 은퇴 목적을 발견하셨나요? 아니면 아직 탐색 중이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오늘 다른 누군가가 꼭 들어야 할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을 고려해주세요. 우리는 인생의 모든 단계가 고유한 선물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을 아신다면 아마도 최근에 은퇴한 친구나 은퇴를 계획하고 있는 분, 이 영상을 그분과 공유해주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시절이 뒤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목적과 열정, 그리고 조금의 용기가 있다면 그 시절들이 바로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번까지 자신을 돌보시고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